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의 게임 바로 테디라는 게임입니다. 가보도록 하죠. 오랜만에 여기 들어봤는데 한번 탈출을 해봅시다. 방금 시작했는데 진도가 하나도 안 나가 있잖아. 헉! 죽이는 소리 났는데? 블록 자체가 없는데. 야, 성내나. 우다다다다. 빨리 달려가! 문 열고 사용하면은 요거 키가 나오는데 은색 키죠. 은색 키는 어디다 써먹는지 모르겠는데 보다 보면 나오겠지. 저쪽에 테디 하나 있고 뭐 쓸 게 없는데. Moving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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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Eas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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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야, 이거 안 다친데? 아닌데? 문 열어. 응, 이제 하네요. 아, 문 못 닫네. 이건 닫을 수 있음 쓰고. 하고. 우와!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! 여기다. Red key. 저기다. 아, 저기 테디가 지키고 있는데. 뭐야, 문 열렸잖아. Hello? Bye bye. 끝! Nice! 어? 아, 얘가 테디, 어? 테디인데 왜 나와 있어? 쟤 뭐야? 아, 넘어갈 수 있구나. 이 사람이네. 근데 왜 밖에다 덫을? 어? 왜 끝났어?
아, 요거 4, 챕터 4, 챕터 4! 아니, 챕터 4를 해야지 왜? 아니, 플레이어로 해야지. 아니, 아니야. 안 해. 왜 다 울고 있어, 근데? 이렇게만 뜨면 어떡해. 됐다. 들어가. 그래서 렌치 찾을 수 있죠. 이 렌치로 갔다가 뭔가를 할 수 있어요. 근데 뭘 해야 될지는 모르겠는데. 설마 이거 정문으로 가야 돼? 야, 너 뭐해? 얘 자고 있는데. 아, 온다. 중앙으로 가면 되죠? 이거 갖다가 어디에서 써야 될지 모르겠는데. 아, 못 땄어! 아니고. 아, 원래 이렇게 짧아? 왜 이렇게 빨라? 왜 이렇게 빨라? 왜 이렇게 빨라? 왜 이렇게 빠르지? 문 닫고. 문 닫고. 분홍키 얻어주고 저쪽까지 가야 되거든요. 근데 저한테 어그로 끌어 있는데, 요쪽으로 가면은 요쪽으로 나오겠죠? 그래서 요쪽에서 어그로 끌어 주면 안 되네. 딴 사람한테 갔죠? 이거 아이템 위치는 똑같나 보네. 수고! 오케이, 오케이. 저걸로 갔다가 저쪽 열어주면 됩니다. 에헤. 수면제. 키를 쓸 데가 없는데?
문 안 열려있는데? 지금 안 쓴 키가 초록 키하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아니, 안돼! 아! 아, 다시 스폰 됐다. 개꿀. 아, 검은색 키잖아, 생각해보니까. 그럼 이걸로 갔다가, 아, 온다. 열어주고. 오케이. 잘가. 난 탈출한다. 이지. 가자. 이게 나의 꿀라스. 제발. 아니야, 챕터 4. 오케이, 오케이. 챕터 3도 괜찮아. 아니, 챕터 1 좀 그만해. 아니, AI 똑같잖아, 아까랑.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다 열어놓고, 파란색 키는 어디다 썼더라? 저기 있네요. 일단 반대쪽으로 도망쳐! 싫어하지 마라. 바이. 어그로 끌어줬으니까 저는 이따 여기로 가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서 요거, 해주고, 연 다음에 초록색인가? 파란색이네요. 이 키는 여기네. 요따 쓰는 거네. 그럼 이거 써주고, 어? 다트가 왜 여기서 나와? 그럼 딴 데가 있다는 건데, 그거 어디 있는지 살펴보자. 나한테 올 때 써야지. <laughs> 안 써야지. 개꿀!
아니, 스폰해놨어야지. 오케이. 열어주고, 깐뚜롤, 깐뚜롤, 돌아주고, 깐뚜롤. 쟤 죽으면은 이쪽에서 먹기가 가능하거든요. 일단 요거는 쓰기 전에 저한테 올 때 쓸 겁니다. 아우, 공원 쪽인가? 장난감 있는 곳으로 왔네요. 죽은 것 같아요. 안 죽은 것 같네요. 안 나타나. 뭐지? 문 열렸나? 안 열렸는데. 빨리 문 열어. 쟤 올 때 딱 깨어났으면 재밌는 건데. 가자. 끝. 자, 오늘은 이렇게 테디 3연속으로 걸려가지고 한번 해봤는데 다 깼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. 탈출구는 열렸어. 바이바이. 빨리 나와.